Korea, Korea.
Hello.
Hello.
We are late, sorry.
Oh, no problem, no problem.
Ah, thank you.
It's okay, it's okay. From Surat Thani, right?
Koh Samui.
Oh, it's a nice island, right?
Bye.
Yeah, but
Yeah, was good.
Beautiful.
expensive.
<laughs> Yeah, yeah, I think so, I think so.
I think.
Expensive.
Yes.
Yeah.
Yes.
어, 문이 열렸네.
Uh, here. Okay.
아, 오케이.
음.
Electric stove for you for tomorrow.
아, tomorrow.
아, 오케이, 오케이.
Yes.
아.
오케이.
And everything, what do you want? Uh, you can request for me.
수압이 막 콸콸 나오진 않아.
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icrowave, uh, electric stove.
자, 괜찮아, 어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Uh, I give you ten thousand.
ten thousand?
Yes.
ten thousand?
음.
Okay. I have to pay all cash, right?
Yes, already cash.
But
twenty thousand baht. When you check out, I return this price for you.
okay, okay.
음.
Okay. What about the electricity, water?
Lotus, uh, seven unit per unit.
Seven.
Seven
Seven
What about
unit.
baht per unit.
water?
Water thirty-five.
thirty-five?
Yes. Uh, water don't worry about the per month two hundred baht around. If you open air, air condition all, all day, one thousand five hundred baht maybe.
음.
Yes.
Can I check that?
Tomorrow meter, right?
Okay.
Wi-Fi for free. Swimming pool and gym for free.
The tower gonna be changed one, one week.
Uh, one week. Yes, sir.
Right.
So do you want uh go to A T M?
Yes, yes, yes.
Okay, follow me. We have.
Okay.
아, 여기 관리자분이 굉장히 친절합니다. 저희를 지금 자가용으로 태워가지고 현금 인출기에 데려다 주고 있거든요.
Uh, give uh two passport, please.
Please show me the meter tomorrow.
Oh yeah, tomorrow. Yeah.
Okay.
Have a good day.
아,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그러니까 저희는 오늘 저희 숙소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한 달에 만 밧에 렌트를 했어요. 보증금 만 밧 내고 그래서 토탈 이만 밧. 전기세는 일 킬로와트당 팔 밧이에요. 팔 밧. 전기요금이 여긴 비싼데 팔 밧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계량기 사진은 꼭 찍어두시고 들어갈 때. 그리고 숙소는 에어비앤비에서 숙소만 확인하고 주인한테 직접 메시지를 보내가지고 주인이랑 직거래했어요. 만 이천 밧 정도 되는 숙소인 것 같은데 만 밧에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숙소를 제가 구한 첫 번째 이유는 주변에 쇼핑몰이 많아요. 한 달 살이 주변에 마트가 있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걸어서 한 오 분 정도의 로터스가 있고 십 분 정도의 빅시. 그 빅시에서 조금만 더 가면 센트럴 푸켓이라고 건물 세 동짜리 굉장히 큰 쇼핑몰이 있어요. 백화점인데 명품관도 있고 슈퍼마켓이 두 개가 있고 푸드코트도 막 두세 개 있어요. 없는 게 없어 거기 가면. 그리고 동쪽 해변으로 가든 서쪽 해변으로 가든 중간 정도에 있어가지고 그게 장점이죠.
아, 그리고요, 여기는 이제 수영장이랑 헬스장을 이용을 할 수 있는데 한 달에 삼백 밧인가?
삼백 바트이지 한 달에.
네.
간단하게 이제 소개는 이렇게 하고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침대 쪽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동남아는 남향이 더워서 별론데 오른쪽에 건물이 완전 해를 가려주고 있어요.
아, 맞아요.
해를.
지금 저희 창문에서 수영장이 저기 보이고 있고 저 맞은편에 헬스장이거든요. 잠시 후에 저희가 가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저희 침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이거는 저희 거예요. 이건 연희 거.
아, 네. 네. 침대는 굉장히 편리합니다. 매트리스 나쁘지 않아요.
음. 그리고 여기 수납장 있고 화장대가 있고 에어컨 엘지 듀얼 인버터 에어컨.
네. 여기 에어컨.
원룸인데 이렇게 약간 파티션으로 분리가 돼서 이 작업 공간이에요.
아, 네, 네.
여기 있고요.
네.
뭐 이렇게 있고,
작업 충분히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소파 있고,
네. 티비는 삼성 티비가 있는데 저희는 사용하진 않고 있습니다.
음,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와이파이는 뭐 당연히 되고.
네. 근데 와이파이가 좀 느려요.
아, 여기 화장실 평범해요.
네, 화장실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제 저희의 주방, 여기 냉장고가 있고, 여기 전자레인지 있고, 여기 이제 쿡탑 하이라이트 일 구짜리.
아, 네. 아, 냉장고 있고요. 네. 네.
주로 요리는 저희 이 전기포트 라면부터 시작해서 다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 와서 구입한 게 여기 또 매우 귀여운 전기 밥솥, 밥도 아주 잘 됩니다. 여기서 제공하는 프라이팬이랑 워터포트이 있고, 이런 것들은 다 이쪽에서 준 거고, 요거 식기건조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식기건조대는 아닙니다.
음.
냉장고에 그 칸막이 뺏어간 거예요.
네.
식기건조대가 없어서. 자, 이쪽에 보면 실내기에 밑에 제가 설치한 거죠.
<laughs> 어.
빨래줄 제가 달아가지고 빨래 걸어놓은 거지.
아, 오빠가 한 거구나.
어, 어. 그리고 바나나 걸어놓은 거고.
네. 뭐 채광 좋고, 이게 지금 여기 불 안 킨 거거든요.
음, 음.
꽤 밝잖아. 청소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해줍니다. 타월도 갈아주고.
침구류는 안 갈아주고, 침구류는 한 번 가는데 육백 밧을 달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층간소음이 거의 없어요.
층간소음도 없고 뭐 시끄럽지도 않고.
네. 네, 되게 만족스럽고요. 이제 단점은 수압이 약하다, 인터넷이 조금 느리다.
근데 이 집만 그럴 수 있어. 다른 집은 빠를 수도 있어.
음. 다음번에 푸켓에 오면은 또 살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위치적으로도 그렇고 만족하고 있어요.
음.
헬스장으로 고고.
여기가 A, B, C동이 있어요. 근데 여기 C동입니다.
음, 네. 택배 같은 건 여기로 받는 거고요.
어. 여기가 사무실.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 오토바이 주차장은 따로 있고.
네. 아, 근데 여기 진짜 놀이터도 이 안에다가 해놨어요. 난 그거는 조금 마음에 안 들어.
맞아.
이걸 돈을 내야만 놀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
맞아. 애들한테 상처를 주는 거야.
<laughs> 여기 이제 애들 놀이터가 있고요. 저희는 먼저 헬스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헬스장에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없어요.
음, 다행이다.
좋아요.
많이 먹었다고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여기서 삼백 칼로리 빼야 돼. 지금 이백 칼로리 뺐어. 짜자잔.
참기 한번 해볼까?
잘 안 나갈 수도 있어요.
자기 왜?
자기 올라간 거 보고 내가 올라갔어.
아, 그래?
내가 이겼지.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지금 오토바이를 한 달에 삼천 밧 주고.
근데 좀 좋은 거밖에 없다 그래서 삼천오백 달러는 거 삼백 했어.
네. 음. 음. 아, 그래. 아, 저희한테 어저께 제일 안 좋은 오토바이 삼천 밧에 해주기로 했었는데 그 오토바이가 지금 없어가지고 삼천삼백이 했다고 하네요.
맞아. 새 거야.
아, 새 거고?
거의.
어.
엄마가 짜고 딸이 만이라는 모녀가 여기 청소해 주시는데 딸 오토바이를 빌려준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저분들이 이제 돈을 받고 빌려주시는 거지.
아.
그래서 막 못하겠더라고.
음. 그냥 잘했네. 깍두기를 하려고 재료를 사는데 고춧가루가 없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 재료를 사기 위해서 마트를 세 군데나 들렸답니다. 과연 맛있게 될까요?
이거 맛있으면 계속 하자 그럴 것 같은데. 큰일 났어.
아, 씨, 이거, 이거 보라마트에서 만든 거 이게 한국 게 아니라 <laughs> 짜증났어.
짜장 소스야?
시커먼 고춧가루.
어.